할렐루야. 주여 우리 사랑으로 오늘도 이 한 시간도 주님 앞에 달려가서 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오늘도 우리 심령들이 오늘도 우리 예비된 주님의 축복을 예비된 것으로 우리 하나님이 오늘도 부어주시리라 믿고 우리 생각, 우리 마음, 우리 모든 것을 우리 다 내려놓고 우리 모든 것을 활짝 우리 마음을 열고 오 생명수 우리 강이 넘쳐 흐르는 이곳에서 우리 생명수를 마음껏 우리 더 마시고 우리 또 씻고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심령들 깨끗하게 거룩하게 오늘도 주님이 이 시간도 한 시간도 주님이 모든 것을 우리 또 허락해 주시는 것을 감사하며 깊은 곳에서 주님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. 주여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여 예수 주여 내 생각과 우리 마음, 내 몸을 주님께서 우리 주장하시고 성령의 온전히 나를 바꿔주는 그런 성령의 이끌림을 우리 모두가 받을 수 있는 시간, 오늘 시간이 될 줄 믿고 오 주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주여 온전한 성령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오늘도 시간이 더욱더 될 줄 믿습니다. 주님 오, 오, 주여 주여 막힌 게 다 뚫어지고 주여 귀가 확 뚫려져서 주의 음성이 들려지고 우리 또 영적인 세계가 보여지고 할렐루야. 이 시간에 우리 또 즐거운 마음이 우리 넘치게 넘치게 희락의 천사들을 우리 또 주님께서 보내주셔서 희락의 천사들 내가 결정한다. 내가 결정한 자들이 이라구로 이라구로 이라구로. 이라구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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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다들이. 내가 이거 자꾸에서 꼭 찔렀니? 꼭꼭꼭꼭 찔렀냐? 아우. 예.
강력한 희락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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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력한 희락이 희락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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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력한 희락으로 강력하게 강력한 희락이 빵빵빵빵 터지고 강력한 희락이 빵빵빵 강력한 희락 강력한 희락이 오늘 막 그냥 막 그냥 막 강력하게 강력하게 강력하게. 강력한 희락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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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마음을 즐겁게 기쁘고 즐거운 마음이 우리 넘치게 우리 차고 넘치는 주님의 은혜의 물결이, 예? 치유의 물결이, 축복의 물결이 희락의 생수가, 생명수가 그런 것들이 싹 떠나가고, 예? 어둠의 역사가 싹 떠나가고, 희락의 천사들이 아주 큰 일을 합니다. 예수님 사랑해 구원되시리. 나에게 생수 부으시리, 나에게 생수 부으시리, 나에게 생수 부으시리. 내 자리 넘치나니 내 자리 넘치네 뛰어 내 발에 살아 거친 회개로 높이고 즐거운 날에 이 세상 모든 주를 알리 내 자리 넘치네 내 자리 넘치나리라. 나에게 생수 부으시리, 나에게 생수 부으시리, 나에게 생수 부으시리. 내 자리 넘치나리라, 내 자리 넘치나리라. 아멘. 할렐루야. 저 더는 벌판 아래 독신들 죄성시 즐거리 우리 물 줄기가 생명의 물줄기가 죽었던 것들이 살아나라. 내 자리 넘치나리라, 내 자리 넘치나리라. 할렐루야. 악하고 선한 것들이 씻기고 씻기고 떠나고 내 발에 살아 거친 사람 기쁘고 즐거운 날에 이 세상 모든 주를 알리리. 내 자리 넘치나리 굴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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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서 시원한 생수로, 시원한 생수로 우리 머리부터 가슴이 온몸에 다 시원한 물줄기가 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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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의 강력한 힘으로 셋, 다섯 개, 다섯 개, 다섯 개, 나이스! 샤! 저혈압과 고혈압과 당뇨 나다! 죽음의 영들. 아직도 갖고 있는 것들은 머리에서 눈에서 이 시간에 저혈압과 뼈에 있는 더러운 것들, 악한 영들은 이 시간에 다 머리에 있는 것들도 머리에 있는 것들.